김기춘 전 실장, 조윤선 장관에 대한 영장실질심사 관련 브리핑입니다. 조윤선 문체부 장관의 자백을 통해서 작성 조윤선, 총괄 김기춘, 승인 박근혜라는 블랙리스트의 결재 라인의 윤곽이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김기춘 전 실장, 실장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라는 조 장관의 자백이 나온 만큼 법꾸라지 김기춘 전 실장도 더 이상은 블랙리스트는 본 적이 없다는 말로 빠져나갈 수 없을 것입니다. 두 사람은 블랙리스트를 만들어 사상과 표현의 자유를 심각하게 훼손하고 관제 데모를 지시해 국민 여론을 조작하는 등 전방위적인 정치 검열과 직권남용을 한 장본인들입니다. 문화예술을 장려해야 할 문체부를 사상과 표현의 자유를 짓밟는 통로로 이용한 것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습니다. 법원은 구속 사유가 확실해진 만큼 조윤선 장관과 김기춘 전 비서실장에 대한 신속한 구속 결정으로 블랙리스트 의혹의 진실 규명을 바라는 국민적 열망에 부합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조윤선 장관은 문체부 장관직에서 즉각 스스로 물러나야 합니다. 당장이라도 법의 심판대에 서야 할 사람이 현직 문체부 장관에 앉아 있다는 것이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대체 무슨 염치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까? 권력기술자 김기춘과 권력 하수인 조윤선의 공통점은 국보급 뻔뻔함입니다. 조윤선 장관은 모든 것을 자백한 만큼 법원의 구속 결정이 떨어지기 전에 스스로 문체부 장관 자리에서 내려나, 내려와야 합니다. 이제까지 현직 장관이 구속되는 역사는 없었습니다. 조윤선 장관 스스로 당장 사퇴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정호성 전 비서관의 차명 대포폰 사용 관련 브리핑입니다. 정호성 전 비서관이 세월호 참사 당일에 오후 두 시가 돼서야 관저에서 대통령을 대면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결국 박근혜 대통령은 정 전 비서관을 만난 오후 두 시까지 사실상 세월호 참사 현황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더욱이 박 대통령의 일정을 담당하는 정호성 전 비서관조차 참사 당일 박 대통령의 위치와 보고사항에 대해 추측만 하는 것을 보면서 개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박근혜 대통령은 그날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까? 정호성 전 비서관의 진술은 대통령에 대한 해명은커녕 의혹과 실망만 키우고 있습니다. 드러난 사실들에 그저 기가 막힐 뿐입니다.
나아가 박근혜 정부가 정상적으로 운영됐던 것인지 의심스럽기만 합니다. 정호성 전 비서관은 또 박 대통령도 차명, 차명폰을 썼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동안 청와대 수석들과 비서관들도 범죄 집단이나 사용하는 대포폰을 사용했다고 해서 여론의 질타를 받아왔는데 대통령까지 대포폰을 사용했다고 하니 청와대 그 자체가 범죄 집단이 아니라면 무엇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청와대를 뒤진다면 대포폰에 이어서 대포 통장이 발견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청와대라는 거대한 장막에 가려진 차명 정권의 실체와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